쌍화탕이 어떤 약일까요? 쌍화탕은 한마디로 말해서 피로한 몸을 회복시켜주는 피로회복제이자 자양강장제이며 또 영양을 보충해주는 영양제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호랑이건강원 한약사 성지영 인사드립니다. 저는 호랑이건강원에서 한 분의 한의사 선생님과 두 분의 한약사 선생님과 함께 제품 개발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보석 같은 전통 처방들과 전통적으로 사용해오던 유익한 한약 원료들 찾고 연구하고 현대적 의미로 재해석하면서 여기에 계절별 자연이 주는 신선하고 유익한 원료들, 현대에 이르러 주목받고 있는 건강 원료들, 그리고 슈퍼푸드에 이르기까지 현대인들에게 필요한 영양 성분들을 보완하여 레시피하고 제품의 모티브와 컨셉을 완성합니다. 생산 단계에서는 제품의 완성도 기미 확인을 통해서 평가하고 제품의 맛과 품질을 수정 보완하는 작업을 하게 되죠. 그리고 중금속, 잔류농약 등 안정성 검사를 수시로 하게 되는데 여기에 사후 관리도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쌍화탕이 어떤 약일까요? 쌍화탕은 한마디로 말해서 피로한 몸을 회복시켜주는 피로회복제이자 자양강장제이며 또 영양을 보충해주는 영양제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몸살 감기로 열이 나고 온몸이 쑤시고 아프고 으슬으슬 춥고 또 열이 나면서 식은땀이 나고 하는 감기 몸살 증상에 어, 복용을 하시면 굉장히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는 처방이기도 하죠. 쌍화탕은 한마디로 말해서 피로한 몸을 회복시켜주는 피로회복제이자 자양강장제이며 또 영양을 보충해주는 영양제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어, 몸이 쑤시고 아플 때 또는 몸을 많이 움직이는 분들, 또 운동을 하시는 분들, 또 성장기에 있는 어린이들의 성장통에도 어, 그 통증에 유효한 효과가 있어서 강력한 진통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진통제로서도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따뜻한 계피, 어, 요런 약들이 들어있어서 혈액순환을 도우면서도 몸을 따뜻하게 하는, 그래서 체온이 일 도 올라가면 면역력이 삼십 퍼센트가 증가된다고 할 만큼 체온은 우리 건강에 가장 중요한 요소일 수도 있는데요. 체온을 높여주고 말초의 혈액순환을 도우는 이런 유익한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쌍화탕의 구성의 면면을 보면 사물탕과 황기건중탕에서 교이를 뺀 어, 원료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사물탕이라면 여러분 너무 잘 아시다시피 보혈약 혹은 여자들의 약, 혈액순환을 도우고 또 새로운 혈액을 만드는 데 도움을 주는 그러한 네 가지 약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숙지황, 백작약, 당귀, 천궁 요 네 가지 약재가 사물탕이고요. 황기건중탕은 황기, 작약, 생강, 대추, 감초 요렇게 들어있어서 기를 보하는 약으로 어린들의 성장 또 배앓이를 해서 식욕이 떨어지는 아이들에게도 자주 유용하게 처방되는 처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사물탕과 황기건중탕이 합해져서 기혈을 도우는, 함께 도우는, 혹은 남자와 여자를 함께 도우는 쌍화라는 이름에서부터 어, 내포되어 있고요. 피로회복을 도우고 자양강장하는 효과가 있는 매우 유익한 처방이고, 어, 조선시대에는 어, 왕실에서는 임금님께서 어, 후궁들과 잠자리를 하고 난 다음날 아침 어, 임금님께 진상했던 처방으로 유명하고요. 그리고 조선시대 양반가에서는 매일 가족들의 건강을 챙기는 건강지킴이의 역, 역할을 하면서 부엌이나 마당 한켠에서 이 옛날 약탕기에 부채질을 하면서 매일 다려졌던 매우 어, 친근한 처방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약이라고 하더라도 내 몸의 상황이나 어, 체질에 맞추어서 전문가와 상의를 하셔서 복용하실 수 있으면 더없이 좋겠습니다. 또 다음 기회에 뵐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원료의 기준이라는 것은 굉장히 단순하고 명료합니다. 우선 우리가 외관상 보았을 때 육안으로 보기에 신선하고 흠이 없고 충실한 원료가 좋은 원료이겠죠.